미국인들의 마음속에 늘 존경의 대상이 되고 있는 대통령이 있다면 누구보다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입니다. 그는 군사령관으로 전장을 누리면서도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씩은 꼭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애썼던 자입니다. 그래서 그의 부하들은 이러한 사령관을 보면서 패배는 생각하지 않았고 언제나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우리 한반도에 북한 핵실험으로 인한 전쟁의 조짐이 있을 때마다 우리나라 동해까지 와서 우방을 확인해주는 미국 항공모함이 있는데 바로 그 이름이 조지 워싱턴호입니다. 하나님 안에 굳게 서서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았던 조지 워싱턴의 이름이 새겨진 항공모함이기에 더욱더 정감이 가고 우리에게는 의미가 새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민족이건 위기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 안에 서 있는 자들이 있는 한 언제나 그 나라와 그 가정엔 희망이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상황으로 볼 때 우리는 지금 주 안에 굳게 서 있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랫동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영적인 상태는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고 기독교 신앙의 근간마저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 뉴욕의 리디머 교회 담임 목사인 팀 켈러 목사님은 코로나 사태를 통해 영적으로 많이 무뎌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느새 가짜 신을 모시고 살고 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선택했던 사랑, 돈, 성공, 권력 등인데 우리가 만드는 가짜 신은 반드시 우리를 배신하게 되어 있다. 오늘 우리는 그것들과 결별하라. 얼마나 우리 신앙의 현주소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경고해주는 선지자적인 메시지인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신앙의 경각심과 영적 교훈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왕 히스기야가 통치하던 때의 일인데 이때 유다는 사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과 매우 유사했습니다. 즉 아시리아의 산헤립 군대 이십만 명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왕의 항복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하나님과 유다 민족을 이렇게 조롱합니다. 너희 우방인 이스라엘 군대나 하나님을 믿지 말아라. 너희 민족 누구도 우리 아시리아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적은 없었다. 이제 항복만 하면 된다. 이런 문서까지 보냈습니다. 사신을 통해서. 그런데 이 위기의 때에 유대왕 히스기야가 보인 모습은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일 절의 배경과 오늘 본문 십사, 십오 절을 연결해서 보면요. 히스기야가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받았던 굴욕적인 글, 하나님을 모욕하고 백성들을 조롱하는 그 글을, 그 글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펴놓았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호와께 기도한 것이지요. 이렇게 문제를 끌어안고 성전에 올라갔던 히스기야에게 어떤 결과가 나타났나요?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에 삼십육 절의 결론에 가보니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만 널려 있었다. 적군 이십만이 쳐들어왔는데 십팔만 오천 명이 죽었으면 다 도망간 거죠. 다 죽은 거죠. 이십만 가까운 적은 다 어디로 갔나요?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이날의 전쟁의 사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시리아 군대는 쥐떼의 공격을 받아 몰살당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쥐떼의 공격으로 하루 저녁에 십팔만 오천 명이나 죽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모두 정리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주 안에 굳게 선 그들로 인해서, 주 안에 굳게 서 있던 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는 너무나 컸습니다. 오늘 본문 들어가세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주 안에 굳게 서 있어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요? 지난주는 우리가 주 안에 서 있는 교회와 성도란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오늘은 두 번째 주일로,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주 안에 굳게 서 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신앙의 진정한 출발점은 우리의 연약함을 스스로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이다. 여러분, 그러면 신앙의 출발이 됐나요? 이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 내가 꿀릴 게 없고 내가 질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니면 연초부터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신앙의 진정한 출발이 됐나요? 신앙은 곧 하나님 바라기입니다. 본문의 히스기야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에 의하면요, 사실 그 다음 장 이사야 삼십팔 장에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십오 년 생명을 연장받고 치유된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학자들은 이 삼십팔 장의 사건이 본문 삼십칠 장의 앗수르 침공 사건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편집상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즉 앗수르 침입은 히스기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겁니다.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히스기야가 불치병에서 치유받은 후에 그 소식이 주변에 알려지자 바벨론 왕이 축하 사절단을 보냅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히스기야는 흥분이, 흥분했어요. 기분이 업됐어요. 바벨론 사신들에게 왕궁의 보물 창고를 모조리 보여줬어요. 심지어는 무기고까지 개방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이사야 선지자는 몹시 분노하였고 이렇게 경고합니다. 삼십구 장 이 절의 배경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모든 보배로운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들을 다 보여주었다. 무기고까지 다 보여줬어요. 근데 이사야 그 다음 오 절 보겠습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가 보여줬던 모든 것들을 다 바벨론에 빼앗기게 될 것이다. 멸망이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경고대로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유다는 앗수르를 흡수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모든 것을 다 빼앗깁니다. 적에게 보물 창고와 무기고를 보여준 것은 당시 다 가져가라는 의미와도 같은데 결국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보다 오만과 자기 자랑에서 나온 히스기야의 연약함 때문에 유다 백성들에게 비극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것을 역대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대하서에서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한국말은 항상 그러나가 중요해요. 그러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나니, 그 혼자에게 진노 내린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과 가정과 모든 국가가 다 히스기야 때문에 다 어려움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들의 연약함 또한 경고하면서 이렇게 단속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올해 우리 교회가 어느 때보다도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가 이만큼 서 있으면 우리 교회가 됐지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혹시 들까 봐 올해 목표를 주 안에 굳게 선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연약한 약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체질적으로 약해서요. 잠이 많고 피곤을 잘 타기 때문에 영적 생활이 아주 무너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의 약점은 육체적인 피로감이에요. 약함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질이 남달라서 잘 참지 못해서 자꾸 이를 그르치고 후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떤 이는 누군가에게 뭘 들으면 그걸 간직하지 못하고 새기지 못하고 곧장 말을 옮겨서 관계가 끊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우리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을 봅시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주님이 우리를 알고 계세요. 늘 다짐도 하고 결심도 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결단하고 하지만 우리는 결단 박사학위는 다 있어요. 다짐 박사학위는 다 있어요. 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이렇게 서겠습니다. 결단 박사는 다 땄지만 우리는 삶에 실천에 학사학위조차 없어요. 왜? 우리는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영혼이 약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삶의 모든 것들이 형성품들이 약해요. 그렇다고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할 그 책망만 하신 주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연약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갈 때 연약함을 이기고 오히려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즉 주님 안에 굳게 서 있게끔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오늘도 여러분을 도우시는, 여러분의 연약함을 돕고 보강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그래서 목사님, 제가 피곤해서 기도 못해요. 그래서 몸이 아파서 좀 힘들어요. 이 말을 우리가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주님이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할 때마다 주님은 우리를 도우실 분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기만 하면 그 부분을 채워주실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가고, 그리고 맨 마지막 이십팔 절에 지금은 연약하고 힘들고 다 무너져 있는 상황 속에도 주 안에 굳게 서게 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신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 안에 굳게 서는 거예요. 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연약하기에 주 안에 굳게 선 자가 되어 새해를 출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처한 환경이 다릅니다. 어떤 이는 불신앙의 환경으로 인해 예수를 제대로 못 믿고 신앙생활이나 봉사를 엄두도 못 냅니다. 어떤 이는 생계로 인해서 주일에도 쉬지 못하고 주일 성수는 꿈도 못 꿉니다. 어떤 이는 자주 질병에 시달리고 연약한 몸으로 인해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그를 위협하는 험한 세상에 질질 끌려다니고 세상에 사는 게 두려움뿐인 분들이 있어요. 주님은 일찍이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게 돼 있다. 근데 염려하지 말라. 주 안에 굳게 서게 되면 내가 붙잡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게 돼 있다. 험한 세상에서는 너희가 험한 꼴을 당하게 돼 있다.
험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땅에서는 우리가 언제든지 상처를 받고 언제든지 무너지는 환경을 접하게 된다. 주님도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보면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의 상황 또한 매우 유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을 봅시다. 그 배경이 될 수 있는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한창 전성기 때죠. 나라가 잘 나가나 싶었는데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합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가슴이 아픕니까? 나라가 한창 흥하고 있는데 앗수르 왕이 랍사게를 보내서, 랍사게가 군대 장관인데요. 대단히 싸움을 잘합니다. 유다의 모든 성들을 쳐서 부십니다. 그것뿐인가요? 십사 절에 사신을 통해서 편지를 보냈는데요. 너희 왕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한다. 저 왕은 무능하다. 그 다음 십팔 절에 보니까요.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적국의 사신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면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앗수르가 곧 침공할 것이다. 너희는 아무리 노력해도 너희는 멸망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얼마나 속을 긁게 만듭니다. 회유하고 하나님을 조롱까지 하고 유다 백성을 히스기야 백성, 히스기야 왕과 이간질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과 얼마나 닮았을까요? 모양만 다를 뿐이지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과 비슷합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코로나 사태 이후로 지금 우리 환경은 히스기야 때보다 더 위협적인 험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 안에 굳게 서 있어야 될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따라서 히스기야는 나라가 풍전등화이며 계속 위협하는 험한 세상에서 무너지지 않으려고 그 두려움의 문제들을 다 끌어안고 주님 계신 성전으로 올라가 주 안에 굳게 서는 연습을 시작합니다. 본문 십사 절, 십오, 십칠 절을 계속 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이 글을 받아볼 때 얼마나 부들부들 떨렸을까요? 마음에 두려움이 생겼을까요? 근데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여호와 앞에 펴놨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십칠 절에 가보니까요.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옵소서. 그는 자기를 위협한 이 유다를 위협하는 험한 세상을 보면서 혼자 전전긍긍하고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주 안에 굳게 서기 위해서 애썼던 자가 히스기야입니다. 즉 히스기야는 그를 위협하는 전쟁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뿐임을 확신했기 때문에 이에 그를 위협하는 세상을 주님께 다 맡겨드린 겁니다. 비슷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요.
선지자 야하시엘이 두려워 떨고 있는 여호사밧 왕에게 이렇게 물읍니다. 여호사밧아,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어떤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다. 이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험한 세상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이 세상에 눌리고 환경의 노예로 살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금 이 책을 제가 떠올리고 소개하게 됩니다. 지금 경북대 법학과 교수, 법, 법학과 교수이며 아마 로스쿨 교수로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교회 집사로 봉사 중인 김두식 집사님이 쓰신 교회 속의 세상, 세상 속의 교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정말 회개를 가져오는, 다시 한번 돌아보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집사님은 이렇게 개탄합니다. 교회의 사명은 세상을 밝게 비추는 것이요 소금이다. 이러한 사명을 세상 속에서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을 때야 세상 속의 교회로서 바로 설 수가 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 교회는 세상 속의 교회가 아니라 교회 속의 세상으로 더 커져버리고 말았다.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우리가 깊이 새겨 꼭 돌아보아야 될 메시지가 아닌가요? 그러기 위해서 어느 때보다도 올해에는 주 안에 굳게 서 있는 연습이 절실합니다. 오늘 우리를 위협하는 험한 세상에서 주 안에 굳게 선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주님만이 지금 우리의 현실을 구원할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주 안에 굳게 서서 한 해를 시작해야 되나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구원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 보았듯이 히스기야는 그의 연약함이 저에게 노출되어 앗수르뿐 아니라 그 후 바벨론 침략과 수탈을 겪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다행히도 자기 연약함과 험한 세상을 다 끌어안고 성전으로 갔으며 결국엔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이것은 어느 강대국이나 무기가 아닌 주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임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주 안에 굳게 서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 다음 장인 이사야 삼십팔 장의 히스기야 중병 사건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특히 선지자의 말이 더 충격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이 너는 죽고 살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셨다. 여기까지 하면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병들어 죽게 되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너는 이제 죽고 살지 못하리라 선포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근데요, 히스기야가 참 지혜가 있습니다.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했습니다.
아무도 안 만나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말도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떤 뉴스도 경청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난 오늘부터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절 보십시오. 사 절, 오 절 보니까요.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즉각적으로 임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거의 죽음으로 선포했었는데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사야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서 십오 년을 더해주겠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들으시는 하나님이고요. 보고 계신 하나님이에요. 위기 때, 어려울 때, 무너질 때, 다 안 된다고 아우성칠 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가? 우리가 어디를 보고 있는가를 주님은 듣고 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들으신 대로, 보신 대로 행해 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 안에 굳게 서야 될 이유는 주님만이 우리가 가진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와서 더욱 우리가 절실히 느낀 것이 있다면 인류가 가진 전쟁이나 전염병, 전쟁이나 테러, 살인과 납치, 인종 문제와 계급의식, 핵과 기후, 환경 문제 등은 어떤 지도자나 강대국, 어떤 지혜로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대통령이 나와야지 대한민국이 잘 살고 안정되고 코로나를 다 없앨 수 있겠습니까? 청소년들의 모든 문제와 살인 문제, 계급의식의 문제, 인종차별의 문제, 이게 다 어떤 대통령이 나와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함부로 우리가 말하거나 단언해서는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요, 인류의 유일한 구세주, 그 주님 안에 굳게 서 있는 연습을 기독교인들이 해야 됩니다. 흔들려서는 안 돼요. 파당을 지어서는 안 돼요. 그 대안은 오직 인간을 만드신 분, 우리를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마지막 날 이루실 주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던 히스기야의 그 믿음을 우리가 갖도록 기도해야 돼요. 오늘 본문 십육, 십칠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히스기야는 그룹 사이에 계신, 천사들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분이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우리를 괴롭히는 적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기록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성경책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세주임을 고백합니다.
그의 기도에 그의 신앙이 담겨 있었고요. 주 안에 굳게 서 있으려고 애쓰는 흔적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거를 들으시고 보시고 계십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는 젊은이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양철 캐비닛을 만, 망치로 두들겨서 만들던 공장의 제조공이었습니다. 그는 공장에서 일하면서 열등의식과 불평 그리고 원망으로 가득 찬 삶을 살면서 매사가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는 양철 캐비닛을 망치로 두들기면서 내가 이런 거나 두들기고 있다니, 내가 어찌 이런 인생이 되었나 날마다 투덜거리고 비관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의 삶엔 전혀 삶의 의미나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거리를 배회하고 배회하고 방황하기 일쑤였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날마다 거리에 나가서 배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거리를 배회하다가 문이 열린 교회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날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주 안에 거듭나야 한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서야 된다는 주님의 음성을 강하게 듣게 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립니다. 이때 성령은 그의 마음을 열어주셨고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날 이후부터 그의 망치 소리는 노래와 찬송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망치 소리로 노래와 찬송을 우리가 만든, 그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 그가 만든 찬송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 굳게 선자의 간증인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를 작사하였고 지금까지 널리 불려지게 됩니다. 일 절 삼 절만 불러볼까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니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 삼 절입니다. 세상에 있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아멘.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지금 우리의 현실을 구원하실 유일한 분은 오직 하나님 뿐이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십사 절에서 이 전염병을 당해서 고통하고 있는 우리에게 계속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혹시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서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줄지라. 힘들어도 주 안에 굳게 서 있는 자가 되면 주께서 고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은 우리 석광교회 성도들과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유효합니다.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의 현실을 구원할 분이 오직 주님이심을 분명히 믿는 주 안에 굳게 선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이미 새해 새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는 연약합니다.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를 시시때때로 위협하는 험한 세상은 우리를 오늘도 두렵게 하는 가운데 우리는 예배 자리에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주 안에 굳게 서서 승리해야 될 이유를 분명히 깨닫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굳게 서 있어야 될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험한 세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지금 우리의 현실을 구원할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 안에 굳게 서는 자가 되어 능히 승리하는 발걸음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